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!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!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. 돌아온 노래 로블록스 타임. 오늘 할 것은 무엇? 간만에 너구리표 실험실 돌아왔다. 이 녀석들 날 기다리고 있었겠지. 다 알고 있어. 자, 그래서 오늘은 뭘 합쳐볼 거냐? 아, 뭘 합치게, 뭘 합쳐요. 아니, 썸네일에서 다 왔으면서. 자, 오늘은 휴즈 돌멩이 12마리를 한번 합쳐보려고 합니다. 아니, 뭐 돌 합쳐봤자 얼마나 대단한 게 나오겠냐 싶겠지만 우리 또 안 합치면 모르겠지. 자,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요요라 참깨 짠. 아우, 이거 진짜 아우, 간만에 겁나 어둡네. 우와, 개꿀. 휴즈 돌멩이 12마리구만. 오, 다구나. 뭐 나올라나? 자, 좀 재밌는 거 기대해보도록 하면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Let's go. 자, 퓨즈를 누르면 yes. 아니, 뭔가 반짝이는데? 헐? 레인보우 페어리고스다. 헐? 아니야, 그러고 보니까 얘는 언제 나오는 거야? 아니, 보고 싶다, 야.